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명상 다석을 아십니까 시간입니다. 오늘 또 스튜디오에는 다석사상연구회 김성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석사상으로 다시 읽는 중용 시리즈 제십칠 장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또 먼저 제가 한자를 읽고 쉬운 한글로 말씀드린 다음 대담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어입니다. 군자 준도 이행, 반도 이패, 오불능 이의입니다. 이어 쉬운 한글입니다. 그의 군자는 길대로 가다가 여태 가온 것을 없이 하고 많은 일 있으니 나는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윗글을 다시 한번 풀이해 보면 공자는 어느 군자가 도를 쫓아서 행하다가 중도에 그만두는데 나는 그만둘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 논어에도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 염구가 스승 공자에게 스승님의 도를 기뻐하지 않는 것은 아닌데 힘이 부침다라고 하자 공자는 이런 말씀을 했죠. 힘이 모자라면 길 가운데서 그만두는데 이제 그대는 미리 금을 그어놓고 안 가려 하지 않는가.
그렇습니다.
예. 그래.
사람들이 보통 보면 뭘, 뭘, 뭘 미리, 미리 그냥 안 된다 하고 자기의 마음속에 제한을 딱 두고 금을 그어놓고 안 하거든요.
음, 미리 <laughs> 지레, 지레겁을 먹는 거죠. 그렇죠. 그렇습니까?
그래서 오죽했으면 정주영 회장도 이봐 해봤어.
네. 음, 그렇습니다.
전부 지시를 해도 안 하고 생각만 하고 금을 그어놓고 마음에 금을 딱 그어놓고 거기까지만 하거든요.
네. 머리로만 하니, 네.
이봐 해봤어.
그렇습니다. 음,
또 하버드 대학 백 주년에 나온 최고의 성공 비결이 디아이디입니다.
음, 티 아이 디.
디아이디. 디아이디.
어, 들이대라.
한글로는 들이대인데 들이대. 들이대가 디아이디인데 영어로는 그게 do it done.
<laughs> Do it done.
예, 마음에 금을 긋지 말고 무조건 해라.
어, 음, 해라.
그러면 된다.
아, 그렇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공자의 <laughs> 지금 이 말씀하고 오늘의 우리 젊은이들에게 주는 교훈하고 딱 맞았다.
네. 음, 똑같네요. 음, 그렇죠.
그래서 마음의 금을 금지 말자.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사람들은 할 수 있는 것을 하지 않으면서 행복한 삶이나 일확천금을 이제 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궁신지화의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며 신앙생활을 하면 좋고 안 해도 그만이라고 생각한다면 크게 아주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삶의 구경의 목적은 참나를 찾는 데 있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세상이 좋아하는 부귀나 성공을 추구하는, 추구하며 사는데 사실 부귀 성공이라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다.
그 부귀 성공이라는 것이 죽음 앞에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그 위대한 성경 속에 솔로몬 대왕도 돌아가실 때 헛되고 헛되도다.
네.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라는 <laughs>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그 영화가 또 사치가 그리고 그 명예가 다 헛되고 헛되도다.
정말 네.
그렇게 됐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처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죠. 죽어서도 가져갈 수 있는 것에 투자하라.
투자하라. 야, 명투자가.
<laughs> 정말 귀한 말씀입니다.
부처님이 이십일 세기의 최고의 투자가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죽음은 몸뿐만이 아니라 내가 가졌던 모든 것을 다 놓고 가야 하잖아요.
그렇죠. 예.
정말 다 꿈 같은 것이고 부질없는 것인데 거기에 목숨을 걸고 살다가 죽음 앞에서는 얼마나 좌절하겠습니까? 그래서 음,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님이 성령에 투자하라. 부처님이 불성에 투자하라.
불성에 투자하라.
다석 선생님의 얼, 얼에 투자라.
얼라, 그렇습니다.
얼라에 투자라.
노, 노자가 도에 투자하라.
이게 똑같아요. 도에 투자라. 이게 결국 우리 젊은 세대들이 돈 그 이상의 그 진정한 얼의 투자에 몰입을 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보다도 더, 음, 음. 그러니까 정말 참된 것은 보이는 거 넘어 보이지 않는 것에 있다는 것이죠.
예. 보이지 않는 것. 그렇죠.
예, 진리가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네. 예.
도라는 게 보이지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계속 중용에서 나오는 줄곧 뚫림으로 얼과 하나가 돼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큰 목표로 삼고 산다면은 이 세상이 참으로 밝고 행복한 삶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뚫림을 하나가 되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는 길은 오직 얼뿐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러한 것을 가리켜서 생명 옮김이라고 했어요.
다른 것이 없어요. 네. 음. 옮김, 천명이라고 했죠.
천명이라고 했어요.
네.
그 좀 구체적으로 예수님 말씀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내가 하는 말을 알아들어 하나님께서 내게 보낸 얼라를 깨닫는 이는 영원한 생명을 얻어 죽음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죽음의 재나에서 영생의 얼라로 옮겼느니라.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제 박영호 선생님이 이렇게 의역을 했는데 너무나 아주 가슴에 와닿는 의역이고 아주 탁월한 풀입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 그렇습니다. 이게, 이게 이제 성경 속의 얘기랄지 경전의 얘기를 박영호 선생님이 쉬운 우리 한글로 더 죽음의 재나에서 영생의 얼라로.
음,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 현세에 살아가면서도 얼라를 매일 추구할 때 우리가 뭔가 임종에도 평안하게 하늘나라로 귀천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는 거예요.
얼라로. 그렇습니다. 갈 수 있죠. 예. 왜냐하면 얼을 갖고 우리가 하나님께 가니까.
예. 예.
예.
또 이제 사람들은 시련을 겪을 때는 또 어려우면 또 교회 가고 절에 가서 불공 드리고 교회 가서 기도하고 그리고 또 어찌됐든 참나, 즉 진아, 얼라를 찾으려고 하다가 또 금방 사업이 회복되고 불행이 없어지면 또 다시 또 다시 탐진치, 안락에 빠져버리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음. 안락에 빠지죠. 그렇죠. 예. 본능에 그냥 빠져 살고 말죠.
본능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참으로 인생의 구경의 목적을 알았다면 그렇게 도중에 그만두는 일은 있을 수 없지요.
다석 선생님도 이와 관련해서 또 당신께서 겪은 일화도 설명해 준 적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다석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큰 물이 나서 대동강이 큰 황룡이 되어 꿈틀거리다 금방이라도 승천할 기세였다. 그러니 강에는 초가집도 떠내려오고 디딜방아도 떠내려왔다. 온갖 살림도구가 떠내려오는데 황소 한 마리가 떠내려왔다. 황소는 워낙 힘이 세어 헤엄을 쳐 강둑으로 올라왔다. 그러자 황소 주인도 소고삐를 잡은 채로 끌려 올라왔으나 이미 숨져 있었다. 그 소임자가 소고삐를 숨지고도 놓지 않았듯이 하나님을 참나로 믿는 믿음줄은 사나 죽으나 놓치지 말아야 한다.
예.
너무나 감동적이지 않아요?
감동적인 비유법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딱 그냥 소 고삐를 꽉 잡았듯이 하나님의 그 말씀 참나를 꽉 잡고 버티면 우리가 임종시 하늘나라로 갈 때도 놓, 놓치지 말아야 된다.
음, 한번 잡았으면은 놓지 않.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영생할 수 있다.
예.
그렇습니다.
진리파지의 정신이죠.
진리파지의 정신이다. 그야말로 진리를 꽉 잡고 놓치지 말아야 된다.
네, 그렇습니다. 놓치지 않는 거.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제 다음 또 구절을 한자를 읽고 쉬운 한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군자의 호중용, 둔세 불견지이, 불회, 유성자 능지입니다. 쉬운 한글입니다. 군자, 그의 군자는 줄곧 뚫린, 즉 중용대로만 하야 누리에 뒤 밀리어 알림을 보지 못하야도 뉘웃지 않는 것은 오직 시선한 이, 즉 성인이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군자가 중용에 의지한다는 것은 순간이라도 떨어지면 도가 아니라고 했죠.
도가 아니죠. 예.
그런 중용의 도만을 쫓아서 행한다는 말입니다.
쫓아가서. 예.
우리 공자, 맹자, 노자, 장자, 석가 예수에게서 진리의 말씀과 또 열린 사랑을 빼면은 그들의 존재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이제 그거를 바로 군자 의호 중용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멸망의 생명인 제나에서 부활의 생명인 얼라로 솟나, 솟남을 삶의 목적으로 하는 의호 중용의 삶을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의호 중용을 딱 예수님께서 한마디로 딱 정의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예, 설명을 해 주시죠.
내가 이를 위해서 났으며 이를 위해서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려 함이로다.
결국 김선, 김성원 선생님이나 저처럼 그 종교를 갖고 있으며 다석사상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딱 맞는 말이죠.
음, 맞는 말이죠. 네.
우리는 이를 위해서 났으며 이를 위해서 세상에 나왔으니 곧 진리에 대해서 증거하려 합니다.
왔지. 음, 음.
그래서 오늘 김성원 선생님과 이렇게 방송하는 것도 우리가 다석사상이라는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석 사상의, 다석 사상을 한마디로 딱 요약하라면은 진리를, 진리가 어디 있습니까?
예. 어디 있습니까?
그 진리를 우리 마음속에 속에 있는 그 진리를 찾아서 그 진리를 세상에 드러내 보이는 것, 바로 증거하는 일이 다석 사상의 핵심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제 두 번째 문장에 보면 둔세 불견지가 나와요.
예.
여기서 둔세라는 거는 출세의 반대 개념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아, 출세라는 건 세상에 나와서 명예를 얻는다는 뜻인데, 둔세는 자기를 감추고 은둔한다는 뜻이, 숨는다는 뜻인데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렇죠. 자기를 알리고 거꾸로. 그렇습니다. 예. 요즘 세상하고는 잘 맞, 맞지 않을지 모르지만 사실은 이 말이 더 크게 와 닿아야 하죠.
다른 거죠. 아,
예. 세상에 숨어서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아도 조금도 후회 없는 사람들이 바로 시선하니 성인, 군자죠. 공자는 사람들이 자기를 몰라주는 데 대하여 태연하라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알아주지 못하여도 서운해하지 않으면 또한 군자가 아니겠는가라는 말을 하고, 또 사람들이 나를 몰라주는 것을 걱정하지 않는다. 내가 능하지 못한 것을 걱정한다라고 말씀도 하셨습니다.
다석 선생님도 그 무렵에 일, 저 우리 조선말 일제 식민지로 들어갈 무렵에 조선의 사 대 천재로 알려지면서 다석 선생님은 그야말로 둔세처럼 사셨죠.
음, 그렇습니다. 사셨죠?
그 바람에 출세로 사신 춘원 이광수, 최남선, 홍명희 씨가 곤혹을 많이 겪고, 특히 홍명희 씨는 인민군에 의해서 북으로 납북까지 됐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인민군들이 다석 선생님을 절대 못, 못, 못 알아봐가지고 그 출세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석 선생님은 무사, 둔세하고 계셨기 때문에 무사할, 결과적으로 무사할 수가 있었는데, 바로 이 공자의 말씀하고 일맥상통하는 거죠.
잘 못 알아본 거죠. 네, 음, 그렇습니다. 둔세하고 계셨기 때문에, 네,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출세해가지고 뭐 권력도 얻고 또 금력도 갖고 뭐 세상의 명예도 얻고 이런데, 다석 선생님은 항상 둔세를 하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는 의아했는데, 다석 선생님의 그 말씀 생각을 오늘 결론으로 이야기를 해주시죠.
자기 자랑하기 바쁘죠. 혈안이 되어 있죠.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석님은 이러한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세상에 나타나려 하지 말고 숨으려고 하라. 숨으면 숨을수록 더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 그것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이다. 오르려는 사람은 깊이 숨어야 한다. 숨는다는 것은 더 깊이 준비하고 훈련한다는 것이다. 훈련의 훈련을 통하여 사람은 도에 이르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정말, 음,
역시 둔세의 핵심은 숨는다는 것인데, 그것은 논다, 놀면서 숨는 게 아니고 더 깊이 준비하고 훈련한다.
그렇죠. 더 준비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훈련의 훈련을 통하여 도로에 이른다.
그렇죠.
다석 선생님이 한양의 사대문 안에 아버지 때 사셨던 부자였지만 그 출세를 마다하고 구기동 비봉 골짜기로 가서 둔세하면서 인류의 경전을 동서양을 회통시킬 만큼 공부하셨기 때문에 오늘의 우리 후학들에게 귀감이 되고, 또 이천팔 년 동양에서 최초로 열린 세계 철학자 대회에서도 한국의 유일한 한국 철학자다.
사셨지만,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자, 대회에서도, 음,
그리고 그의 제자가 우리가 함석헌 선생님이다.
그렇습니다. 함석헌 선생님. 음,
이렇게까지 서양의 철학자들이 얘기한 걸 보면 역시 둔세가 좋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둔세가 맞는 말이죠.
네, 둔세가 맞는 말입니다.
네. 출세보다는 둔세를 앞으로는 좀 우리가 많이 애용하고 이 둔세의 깊은 뜻을 알면은 우리 엠지 세대들도 굳이 출세에 목을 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둔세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않아도 된다.
네.
그래서 제가 보면 다석사상을 연구하는 젊은이가 그런 글을, 댓글을 하나 올려놨어요.
음. 아, 그렇습니까?
자기는 출세를 지향했는데 다석사상을 통해서 출세가 최고가 아니란 걸 알았기 때문에 이제는 둔세를 지향하게 되겠다.
목표를 가진다. 아, 음, 이야, 음, 이야, 한번, 음,
그래서 자기가 치열한 경쟁 세상을 떠나서 세상 속에서 좀 멀리 귀향, 귀촌, 귀농과 같은 다소 둔세적인 그런 삶을 통해서 자기가 계속 다석 사상을 연구하고 젊은 사람으로서 그 명예나 부를 쫓지 않는 삶을 하고 싶다.
음, 그렇죠. 음, 삶을 살고 싶, 음, 음, 네. 한번 만나보고 싶네요.
이런 걸 보고 아주 저도 아주 그냥 감동적이었어요.
네. 감동적입니다. 아, 보람을 느끼십니다.
우리 그렇죠. 이 시대에 바로 그런 젊은이 있다는 거 아주 희망적입니다.
네. 음, 희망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엠지 세대가 지나친 경쟁사의 출세보다는 둔세를 지향할 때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둔세란 그저 숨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숨어서 더 깊이 어를 개발하고 훈련하는 것입니다.
사는 게 아닌 거야. 네. 어를 계속 기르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결국 사이비 종교들처럼 현란한 말잔치가 아니고 수신, 수신을 해서 자기 수신을 해서 깊고 넓게 자기 수신을 해서 제가하고 치국 평천할 수 있는 그 수신의 길이 바로 둔세에 있다.
음, 그렇습니다. 음, 해서. 음, 그렇습니다.
이거를 우리 엠지 세대들이 알아야 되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음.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오늘은 다석 사상으로 다시 읽는 중용 시리즈 제십칠 화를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 십팔 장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한국이 낳은 이십 세기의 위대한 영적 스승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말씀으로 힐링하는 주말, 힐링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